백이십육 번 에이비씨디 동사 네 개. 토익시험에서 동사 넣기 문제는 해석 문제가 없어. 해석, 어, 물론 있긴 있지. 가끔 나오지. 근데 해석상 적절한 동사를 찾는 문제를 잘 출제하지 않고 첫 번째, 동사 패턴을 물어보던가 두 번째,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의 collocation을 물어봐. 그러면 백이십육 번 문제는 빈칸 뒤에 policy. 맞지? 형광펜 꺼내 policy. 색칠해. policy. 자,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육 일 정기시험에서는 policy를 출제했어. policy 앞에 빈칸 치고 보기 봐. 어차피 우리가 정리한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의 collocation 중에 하나밖에 없어. 찍어. 어, establish 일 초만에 찍는 문제야. 내용은 필요 없어. 해석 문제가 아니니까. 그래서 동사 넣기 문제는 해석 문제로 안 낸다고. 자, 여러분 백이십육 번 문제를 틀린 사람들은 자기 토익 전용 오답 노트에다가 어떻게 정리할까? 이 백이십육 번 틀린 문제를 통째로 노트에 옮겨 쓰는 미친 짓 하지 말고 그 정답 단어 D번에 establish랑 collocation상 직접적으로 결합한 단어 있잖아. 빈칸 뒤에 policy를 붙여가지고 노트에다 그렇게 옮겼어. establish, policies 그렇게 노트에 옮겨 쓰고 뭐 정책을 세우다, 뭐 법안을 제정하다. 그렇게 collocation을 정리해 나가는 게 토익 오답 노트야. 내 말하고 이제 그럼 생각해봐. 이제 결론 말할게. 대학생들 쓰는 캠퍼스 노트 있잖아. 두꺼운 노트 한 권을 collocation으로 다 채워봐. 그러면 팔백 나와. 두 권 채워봐. 구백 나와. 그러니까 토익 팔, 구백은 개나 소나 다 받을 수 있어요. 노트 한두 권만 채우면 돼요. 근데 노트 한두 권이 이렇게 collocation으로 다 채워지려면 토익 문제 얼마 풀어야 돼? 뭐 얼마 안 풀어도 돼. 한, 한, 한 이, 삼천 문제 풀면 돼요. 아, 내가 말하는 이, 삼천 문제는 어, 빈칸에 단어 넣기 문제에 국한해서 얘기하는 거야. 파트 오, 육. 파트 오, 육만 한 이, 삼천 문제 풀어. 아, 안 되겠다. 더 풀어야 되겠다. 한 오천 문제 풀어. 아, 오천 문제 풀어나가면서 오천 개의 collocation을 다 뽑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노트에다 다 채운 다음에 그 노트에 채우는 이유는 뭐야? 시험 전날 그거 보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평소에 공부하는 거는 시험 전날 볼 걸 평소에 정리를 해나가야 돼요. 그게 토익 오답 노트야. 그래서 열심히 collocation 다 채우고 그리고 동사 패턴 몰라서 틀린 문제는 동사 패턴을 노트에 옮겨 적어. 그러니까 아까 생각해봐. 여러분 백십 번 다시 봐. 백십 번을 틀린 사람은 백십 번 문제를 통째로 노트에 옮겨 쓰는 미친 짓 하지 말고 그냥 동사 패턴을 정리해. Recognize A as B. 노트에다 그렇게 옮겨 써놓고 A를 B로 인정하다. 맞죠? 동사 패턴 몰라서 틀렸으면 동사 패턴 정리하고 collocation 몰라서 틀렸으면 collocation 정리하고 그 다음에 팔십팔, 파트 칠, 삼사칠, 삼사칠 세 개 파트에서 대화 속에 들리는 단어에 동의어 단어 적혀있는 보기가 정답되잖아. 방송에서 들리는 단어에 동의어 단어 적혀있는 보기가 정답. 파트 칠 지문 속에 적혀있는 단어에 동의어 단어 적혀있는 보기가 정답이잖아. 틀렸을 때 그 재표현에 사용되는, 맞지? 정답 재표현에 사용되는 동의어들을 노트에다 또 옮겨 적어. 결국은 토익 오답 노트는 딱 세 가지가 들어가면 됩니다. 동사 패턴, collocation, 그 다음에 정답 재표현에 사용되는 동의어. 그 세 가지가 노트 한 권에 다 채워지면 팔백 나와요.
자, 노트에 채워서 뭐 할까? 시험 전날 그 노트만 한 사십, 오십 분 보고 가. 그리고 고사장에 가잖아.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collocation으로 어휘 문제가 다 출제가 돼 있어요. 내가 알고 있는 동사 패턴으로 동사 넣기 문제가 다 나와 있고, 내가 알고 있는 동의어로 파트 칠에서 다 재표현이 되고 있어. 그러면 정답이 금방금방 찾아져. 내 말 이해하고 있지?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을 바꿔야 돼. 아까 문법 문제는 정답이 왜 정답인지 공부하지 말고 오답 보기 세 개가 왜 오답인지 공부해야 된다. 그 다음에 어휘 문제는 한국말로 번역된 뜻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동사 패턴하고 collocation을 챙기는 게 중요하다. 이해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삼, 사, 칠 세 개 파트에서 재편에 사용되는 동의어들 뭉치도 계속 정리해 나가고. 이해했죠? 그러면 팔백, 구백이 금방 나와요. 이해했지? 음. 안전 규정, 어, 안전 규정 사항이라는 표현 좀 만들자. 여러분들 알고 있는 규칙, 규정 다 불러. Safety, 규칙, 룰 하자. Safety rules, safety regulations. 여러분, 안전사고 나지 않게끔 어, 안전상 지켜야 되는 뭔가 기준이 있어. 표준사항이 있다. Safety standards. 여러분, 안전사고 나지 않게끔 어, 안전상 지켜야 되는 뭔가 절차가 있어. Safety procedures. 사고가 나지 않게 미리, 어, 미리 예방해야 돼. 미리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 Safety precautions. 안전 예방 조치. 어, 접두사 pre가 before, 사전에 이전에. Caution이 주의하는 거. 그건 뭔지 알겠지? 사고 나기 전에 미리 조심하는 거, 미리 주의하는 거. 그걸 안전 예방 조치라면 되잖아. Safety precautions. 여러분, 경영진에서 현장에서 일하는 직원들 사고 나지 말라고 안전 지침을 내려줘. Safety instructions. 어, 윗선에서 현장 직원들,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다치지 않게끔 안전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합니다. Safety guidelines. 여러분, 이런 걸 policy, 어, 회사 정책이라고 해. 뭐 회사 사규, 사규에는 안전 관련된 사규도 있는 거야. Safety policy. 자, 굳이 하나 더 하면 우리 어, 집주인하고 세입자하고 부동산 중개소에서 그 임대차 계약서 쓰면은 그런 거 쓴다. 어, 일 번 어, 세입자는 집주인한테 매달 오 일자에 월세 삼십만 원을 입금한다. 뭐 그런 거. 아, 그것부터 있겠다. 뭐 예를 들자면 보증금 천만 원을 몇 월 며칠까지 입금한다. 뭐 성금 뭐 오십만 원 걸었다. 그러면 나머지 뭐 구백오십만 원을 뭐 몇 월 며칠까지 집주인 계좌에 입금한다. 그리고 매달 뭐 오 일자에 뭐 월세 삼십만 원 보내, 뭐 어쨌든 그런 거 쫙 있는 거 있잖아. 그 Terms and Conditions, 그러니까 계약서 펼치면은 땡땡땡땡 또는 일 번, 이 번, 삼 번 가나다라 쭉 있는 거 있잖아. 여러분, 한국말로 바꿔봐. Terms and Conditions.
방금 내가 떠든 것들. 계약서 펼치면 있는 거, 그 뭐지? 뭐 계약 조건들, 약관들, 뭐 거래 조건들, 뭔지 알겠지? 이거 다 집주인하고 세입자 양측에서 지켜야 되는 조항들이야. 맞지? 자, 이제 safety는 떼자. 꼭 안전 규정이 필요 없으니까. 지금 규정을 나타내는 모든 단어를 내가 다 써본 거야. 다 붙여. 빈칸. 에이비씨디 동사 네 개. 자, 이제 빈칸에 뭐 넣을까 생각해보자. 여러분, 가장 먼저 법을 뭐 해야 돼? 법을. 제정을 해야 돼요. 법을 일단 만들어야 되거든. 법을 입법화 시켜야 됩니다. 자, 법을 일단 만들게. Enact, lay down, institute, establish, legislate, legal. Legal이 뭐야? Legal. 법. 어, 법적인, 합법적인, 뭐 법. 그놈의 동사, legislate. 법을 만들다. 법을 만드는 게 법을 입법화시킨, 어, 더 쉬운 단어 바꿀게. 국회의원들이 법안을 통과시킨다고 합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법이 입법화되는 거야. 법을 만드는 거잖아. 어, 지금 내가 쓴 게 법을 제정하다, 법을 만들다, 법을 입법화시키다. 일단 법을 만들어야 돼. 법안이 통과돼야 됩니다. 법이 제정이 돼야 된다. 법을 입법화시켜야 되잖아. 그래서 법이 만들어졌으면, 법안이 통과됐으면 enforce. 어, enforce는 뭐 하는 거야? 법을 집행하다, 집행하다. 어. 지금 당장 집행하는 게 아니고 어, 이천이십일 년 뭐, 뭐 삼월부로 집행을 시작한다. 그런 식으로, 맞지? 집행하잖아, 법을. 자, 이건 국회 입장입니다. 맞죠? 국회 입장에서 법을 만들고 법을 집행하잖아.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 이제 법을 뭐 해야 돼? 법을. 우리는 지켜야 돼. 준수해야 되잖아. 그래서 자, 외우지 말고 이해해 볼게. 씨오는 함께 같이 together with 어, 에이씨 붙어 있는 거는 to나 toward, 그쪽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 positive, 긍정적인 개념. 어, 코드는 중심부. 사람의 중심부는 심장, 마음. fly는 달라붙다. 자, 봐봐. Occur with the procedure. 어, 그 절차에 일치되는 마음으로 흘러가다. 그게 마음이 따라가는 거야. 맞죠? 그 마음을 따라가면 그 법을 결국 지키는 거지. Comply with the standards. 어, 규정에 일치되는 관점으로 모든 사람들이 그 법에 맞춰주는 거. 그걸 법을 지킨다고 해. 법을 준수한다고 하잖아.
어, form이 뭐야, form? 어, formal한 거. Formal한 게 뭐지? 형식적인, 원칙적인, formal한 거. 여 뒤에 있는 게 폼이에요. 지켜야 되는 형식, 원칙. 거기에 co, together with 함께 같이. 모든 사람이 함께 같이 이 정해진 틀에 맞춰서 들어가 주는 거. 그걸 법을 지킨다고 해. Abide by. Abide by the regulations. 자, 여기까지는 전치사 붙여 쓰는 자동사. 자, 이제 타동사 넣기 문제는 follow. 이 문제가 제일 많이 나왔어. Follow the instruction. 어, instructions 앞에 빈칸 치고 follow 넣기 문제. Follow the instruction. 음, comply with가 엄청 많이 나왔지. Comply with. 여러분, obey도 좋다. 어, 실제 기출 문제는 policy 앞에 빈칸 치고 obey 넣기 문제. Obey the policy. 정책을 준수하다. 여러분, observe도 좋아. Observe도 지키는 거예요. 준수하는 거예요. The guidelines. 가이드라인을 observe. 지키다. Observe 넣기 문제도 나왔어. 기출이야. 자, 내가 지금 정리한 게 뭐냐면 토익 공부할 때는 collocation을 정리해줘야 되거든. Collocation이 필수야. Locate가 뭐 하는 거야? Locate. 위치시키다. 영민들이 문장 속에 단어들을 위치시켜. 근데 아무렇게나 위치시키는 게 아니고 co, 어, 접두사 co가 함께 같이 together with의 개념. 꼭 보면 어, 두세 개 단어를 함께 같이 위치시키는 collocation, 연어가 있어. 연결되는 단어의 뭉치 표현이 있다. Collocation의 가장 대표적인 게 일 번. 형용사 플러스 명사의 collocation이 있고 이 번. 명사 앞에 형용사만 붙이지 말고 명사 앞에 명사를 또 붙여. 명사 플러스 명사의 collocation도 있고 삼 번. 타동사는 타 대상을 목적으로 붙여 쓰는 동사를 타동사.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의 collocation. 사 번. 부사가 동사 꾸미지. 부사가 형용사 ing pp 꾸며. 또 지가 지를 꾸며. 부사가 또 다른 부사도 꾸미고. 알지? 어, 부사가 동사도 꾸미고 부사가 형용사 ing 피피도 꾸미고 또 지가 지를 꾸며. 부사가 또 다른 부사도 꾸미고. 결론은 뭐냐면 단어를 두 개 이상 연결해서 쓰는 걸 다 연어. 어, 한국말 바꾸면 연어라고 하거든. 연결되는 단어들의 뭉치 표현을 collocation. 우리가 좀 전에 공부한 collocation은 삼 번을 공부했어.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의 collocation 공부했죠. 생각해봐. 우리가 정리한 게 뭐냐면 법이나 규정이나 법규나 조항을 입법화시키다, 제정하다, 법안을 통과시키다, 법을 세우다. 처음에 그거 정리했잖아. 그러고 나서 법을 집행하다 정리했고, 그 다음에 법을 지키다, 준수하다 정리한 거야. 이런 거를 동사 플러스 어, 목적어의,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의 collocation. 여러분, 저거 머릿속에 집어넣고 백이십육 번을 다시 봐. 백이십육 번 에이비씨디 동사 네 개. 토익시험에서 동사 넣기 문제는 해석 문제가 없어. 해석, 어, 물론 있긴 있지. 가끔 나오지. 근데 해석상 적절한 동사를 찾는 문제를 잘 출제하지 않고, 첫 번째, 동사 패턴을 물어보던가, 두 번째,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의 collocation을 물어봐. 그러면 백이십육 번 문제는 빈칸 뒤에 policy. 맞지? 형광펜 꺼내 policy. 색칠해. policy. 자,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육 일 정기시험에서는 policy를 출제했어. policy 앞에 빈칸 치고 보기 봐. 어차피 우리가 정리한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의 collocation 중에 하나밖에 없어. 찍어. 어, establish 일 초만에 찍는 문제야. 내용은 필요 없어. 해석 문제가 아니니까. 그래서 동사 넣기 문제는 해석 문제로 안 낸다고. 자, 여러분 백이십육 번 문제를 틀린 사람들은 자기 토익 전용 오답 노트에다가 어떻게 정리할까? 이 백이십육 번 틀린 문제를 통째로 노트에 옮겨 쓰는 미친 짓 하지 말고 그 정답 단어 D번의 establish랑 collocation상 직접적으로 결합한 단어 있잖아. 빈칸 뒤에 policy를 붙여가지고 노트에다 그렇게 옮겼어. establish policies 그렇게 노트에 옮겨 쓰고 뭐 정책을 세우다, 뭐 법안을 제정하다. 그렇게 collocation을 정리해 나가는 게 토익 오답 노트야. 내 말하고 이제 그럼 생각해봐. 이제 결론 말할게. 대학생들 쓰는 캠퍼스 노트 있잖아. 두꺼운 노트 한 권을 collocation으로 다 채워봐. 그러면 팔백 나와. 두 권 채워봐. 구백 나와. 그러니까 토익 팔, 구백은 개나 소나 다 받을 수 있어요. 노트 한두 권만 채우면 돼요. 근데 노트 한두 권이 이렇게 collocation으로 다 채워지려면 토익 문제 얼마 풀어야 돼? 뭐 얼마 안 풀어도 돼. 한, 한, 한 이, 삼천 문제 풀면 돼요. 아, 내가 말하는 이, 삼천 문제는 어, 빈칸에 단어 넣기 문제 국한해서 얘기하는 거야. 파트 오, 육. 파트 오, 육만 한 이, 삼천 문제 풀어. 아, 안 되겠다. 더 풀어야 되겠다. 한 오천 문제 풀어. 아, 오천 문제 풀어나가면서 오천 개의 collocation을 다 뽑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노트에다 다 채운 다음에 그 노트에 채우는 이유는 뭐야? 시험 전날 그거 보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평소에 공부하는 거는 시험 전날 볼 걸 평소에 정리를 해나가야 돼요. 그게 토익 오답 노트야. 그래서 열심히 collocation 다 채우고, 그리고 동사 패턴 몰라서 틀린 문제는 동사 패턴을 노트에 옮겨 적어. 그러니까 아까 생각해봐. 여러분, 백십 번 다시 봐. 백십 번을 틀린 사람은 백십 번 문제를 통째로 노트에 옮겨 쓰는 미친 짓 하지 말고 그냥 동사 패턴을 정리해. Recognize A as B. 노트에다 그렇게 옮겨 써놓고 A를 B로 인정하다. 맞죠? 동사 패턴 몰라서 틀렸으면 동사 패턴 정리하고.
콜로케이션 몰라서 틀렸으면 콜로케이션 정리하고, 그 다음에 팔삼팔사, 파트 칠, 삼사칠, 삼사칠 세 개 파트에서 대화 속에 들리는 단어에 동의어 단어 적혀있는 보기가 정답되잖아. 방송에서 들리는 단어에 동의어 단어 적혀있는 보기가 정답. 파트 칠 지문 속에 적혀있는 단어에 동의어 단어 적혀있는 보기가 정답이잖아. 틀렸을 때 그 재표현에 사용되는, 맞지? 정답 재표현에 사용되는 동의어들을 노트에다 또 옮겨 적어. 결국은 토익 오답 노트는 딱 세 가지가 들어가면 됩니다. 동사 패턴, 콜로케이션, 그 다음에 정답 재표현에 사용되는 동의어. 그 세 가지가 노트 한 권에 다 채워지면 팔백 나와요. 자, 노트에 채워서 뭐 할까? 시험 전날 그 노트만 한 사십, 오십 번 보고 가. 그리고 고사장에 가잖아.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콜로케이션으로 어휘 문제가 다 출제가 돼 있어요. 내가 알고 있는 동사 패턴으로 동사 넣기 문제가 다 나와 있고, 내가 알고 있는 동의어로 파트 칠에서 다 재표현이 되고 있어. 그러면 정답이 금방금방 찾아져. 내 말 이해하고 있지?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을 바꿔야 돼. 아까 문법 문제는 정답이 왜 정답인지 공부하지 말고 오답 보기 세 개가 왜 오답인지 공부해야 된다. 그 다음에 어휘 문제는 한국말로 번역된 뜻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동사 패턴하고 콜로케이션을 챙기는 게 중요하다. 이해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삼, 사, 칠 세 개 파트에서 재편에 사용되는 동의어들 뭉치도 계속 정리해 나가고. 이해했죠? 그러면 팔백, 구백이 금방 나와요. 이해했지? 응.